자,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음, 원의 접선에 대한 첫 번째 시간이에요. 접선이 이제 두 개의 부분에 걸쳐서 나오는데, 아, 그 첫 단원은 이제 접선임을 알아볼 수 있음. 접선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음. 그리고 이제 길이와 각에 대한 성질 두 가지를 볼 건데, 자, 일단 원과 접선입니다 라고 하는 것의 위치 관계는, 자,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세 가지가 있어요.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그 중에 요 이 번의 상황을 접선이라고 불러요. 음, 일 번의 상황에 할선이다 라고 하는 이름이 있는데 요즘 안 써요. 그러니까 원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주는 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삼 번은 아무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원단원 있을 때, 어, 선생님이 이제 보통 같이 공부하는 친구 중에 이름을 하나 붙여요. 그냥. <laughs> 무슨 선, 해마다 달라지는 선인데, 자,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이 접선입니다. 음, 위치관계가 세 가지에 대한 상황은 어, 이 중심에서 직선까지에 대한 거리와 반지름의 대소관계로 구별을 해요. 우리가 이 중심을 한 점으로 보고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의 정의가 뭐야? 어떤 한 점, 외부에 한 점이 있으면 거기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는 이 수선의 발까지의 이 직선, 요 선분 피에이치를 우리가 거리입니다 라고 쓰는데, 자, 그러면 할선이 되는 경우의 거리와 원의 반지름의 대소관계를 보면 거리가 반지름보다 짧으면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접선인 경우에는 거리하고 반지름이 같으면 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면 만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특히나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을 때 원과 직선이 만난다라고 이야기해. 만난다. 음, 이제 이 원의 점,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와 반지름 사이의 대소관계는 어, 고등부 수학에서도 다시 한번 다루게 되고 나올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 요 접선이다. 그러면 이 접선이다라고 하는 것을 직선과 중심 사이의 관계를 조금 더 이제 확장을 해서 시야를 좀 넓혀보면, 자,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점이 있다. 이 상황으로 이제 확장을 해볼게요. 그럼 원 밖에 있는 한 점 P를 지나면서 원과 접하는 접선을 이야기할 거야. 그럼 원 밖에서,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 몇 개의 접선이 나올까요? 두 개의 방향에서 항상 두 개의 접선이 그려지게 되는 거예요. 두 개의 접선. 자, 그래서 항상 점 밖에서 접선을 그리면 두 개의 접선이 그려진다. 자, 편의상 엘원, 엘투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접하기 위한 조건은 중심에서 접선과 이 현, 즉 반지름이 만들어내는 각은 몇 도다? 수직 구십 도입니다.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정보이고 이것을 아마 배웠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요 접점을 X, 요 접점을 Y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원의 접선에서는 길이의 정보와 각의 정보 두 가지를 추적한다 그랬지? 그럼 첫 번째 길이의 정보는, 자, 요 점 P에서 O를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삼각형 피오엑스와 피오와이가 등장을 해요. 두 삼각형의 관계가 어떨까요? 어, 눈으로 봐도 합동스럽죠? 선생님이 엄청 잘 그렸어요. <laughs> 어, 둘이 왜 합동일까요? 오피라고 하는 빗변이 공통이고 반지름이 같고, 그죠? 어, 그 다음 구십 도, 구십 도. 그러니까 R, H, S 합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합동이다. 자, 그럼 합동이니까 이 두 각의 크기 같을 거고 두 각의 크기 같을 거고 뭐가 같아? 피엑스의 길이와 피와이의 길이가 같을 거예요. 길이에 관한 것과 각에 관한 겁니다. 길이와 각. 어, 자, 뭐하고 뭐가 같다? 피엑스라고 하는 접선의 길이와 피와이라고 하는 접선의 길이가 같다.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 두 접선의 선분 길이가 같다. 자, 그 다음 각의 관계를 보면 당연히 이 오피라고 하는 이 파랑색 처음에 그 선은 이 전체의 두 접선이 이루는 엑스피와이라는 각의 이등분선이기도 하니까 그 오피로 인해서 반반 반반 각의 크기가 같아져요 라고 하는 정보와 더불어서 두 번째 각의 정보는 이거예요. 자, 엑스피와이오라고 하는 도형으로 확장을 해보면 무슨 도형? 사각형 엑스피와이오를 보면, 자, 여기에 두 개의 내각이 구십 도예요. 그러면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삼백육십 도였죠. 자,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두 각, 요 각 엑스피오와 각 엑스오와이, 각 엑스오와이 더하면 몇 도가 된다? 백팔십 도가 됩니다. 이게 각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접선끼리 길이가 같아요. 마주보는 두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예요. 라고 하는 정보. 그 안에 짜투리 정보로는 당연히 직각삼각형이니까 둘 더하면 구십 도, 둘이 각이 같아. 요런 정보입니다. 자, 그래서 동그라미 더하기 X는 구십 도. 둘 더하면 백팔십 도. 접선은 길이가 같아. 요게 기본적인 정보가 되는 거예요. 접선에서의 길이와 각에 대한 스토리. 그럼 이제 이 상황을, 지금 이 상황을 많은 여러 가지의 상황으로 확장해서 우리가 그 안에서 요걸 이용해 먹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자, 여기에 거리가 있는데 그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요 라고 하는 정보와 자, 여기에 직각삼각형이 나오게 되는데 그럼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각이 같아요 라는 정보 때문에 여기에 주로 들어오는 각이 또 몇 도냐? 여기가 삼십 도인 육십 도, 사십오 도인 아, 이거 사십오 도 아니에요. 여기가 육십 도인 백이십 도, 이 각들이 주로 등장을 하게 돼요. 그럼 그 안에서 우리가 앞에서도 뭐 했어? 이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원 안에서 현과 반지름으로 만들어지는 이등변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 정보를 썼었죠. 그러니까 계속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삼십 도가 들어오면 삼십 도, 육십 도짜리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일 대 이 대 루트 삼의 정보. 자, 요 내용을 가지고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선생님 욕심 하나만 더 내볼게요. 자, 여기에 선을 하나 더 그릴 건데 지금 그리는 선을 잘 따라가 보세요. 자, 이렇게 디이라고 하는 이 내부의 접선을 하나 더 그렸어요. 그럼 이때 뭘 우리가 기억하면 좋으냐? 삼각형 피디이라고 하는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에 대한 우리의 고민입니다. 삼각형 피디이라고 하는 곳의 둘레의 길이. 그럼 둘레 길이하고 방금 설명한 거하고 어떤 연관이 있느냐? 자, 그러면 다시 점 E를 가지고 기준으로 봅니다. 그럼 여기 어딘가에 접점이 어, 지금 여기에 피오랑 겹친 것처럼 그렸는데 어디에 있든 상관이 없어요. 접점이 여기 있다고 합시다. 아, 그럼 여기를 Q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E를 기준으로 보면 E에서 또다시 원에 그은 두 접선 이와이와 이큐가 어때요? 얘가 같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점 D에서, 점 D에서 원에 그은 접선 디엑스와 디큐가 같죠? 자, 이 두 개의 정보를 가지고 보면 자, 삼각형의 둘레 길이는 피이와 이큐와 피디와 디큐의 길이 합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때 피이의 길이랑 이큐를 더한 게 뭐랑 같아요? 피이의 길이와 이와이를 더한 거랑 같죠? 그죠? 음. 그 다음 피디와 디엑스를 더한 건 피디와 디큐를 더한 거랑 같죠?
네.
자, 그럼 결론이 뭐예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는 피와이와 피엑스의 합과 같다.
아,
이해될까? 둘레 길이가 저 접선 둘의 합과 같아요 라고 하는 게 우리가 접선의 길이를 응용하는 가장 대표적인 상황이에요. 각을 응용하는 대표적인 상황은 아까 특수각으로 비율이 이제 따라 들어오게 될 거고, 어, 이렇게 해서 길이를 따져가겠다. 자, 여기까지 미리 살짝 선생님이 어, 연결고리를 그냥 해놨어요. 또 다시 나올 겁니다. 그때 저 내용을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하면 조금 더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자, 다음 그림에서 피에이는 접선이고 A는 접점일 때 X각의 크기를 구하세요. 자, 딱 보고 무엇이 떠올라야 된다. 자, 점 P에서 반지름하고 몇 도다? 구십 도인 정보. 자, 그러면 둘 더해서 구십 도니까 X는 오십오 도예요. 자, P에서 접점, 접점 몇 도? 구십 도. 자, X는 삼십 도예요. 쉽죠? 어, 읽어지죠? 여기가 구십 도입니다라는 정보를 알고 있니? 그 뜻이에요. 자, 두 번째. 각각의 접선이고 에이, B는 접점일 때 X를 구하세요. 일 번 얼마예요? 음, 이 번은요. 자, 얘가 오, 십삼이면 여기 몇 도? 구십 도. 그럼 피에이 얼마? 십이. 같다. 눈으로 읽어지죠? 그러니까 이런 도형 문제들은 눈으로 읽어지느냐가 뭔 뜻이냐? 딱 보자마자 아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보자마자 알게 되는 건 완전 기본 성질들이에요. 그러니까 보자마자 지금 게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응용해야 되는 문제들을 봐야 되니까. 자, 각 X를 구하래요. 접점과 만들어진 사각형. 둘 더하면 몇 도? 백팔십 도. X는 오십 도. 접점과 만들어진 사각형. 여기가 구십 도니까 더하면 백팔십 도. X는 백십 도. 무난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풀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거예요. 우리는 맨날 이쪽 각만 중심각이 있을 거라고 상상하는데 이쪽 각은 몇 도예요? 그러니까 이백삼십 도죠. 그러니까 이 각의 위치를 내가 그냥 보고 싶은 데만 보면 안 돼요. 그럼 여기가 백십 도니까 여기를 물어봤어. 얼마예요? 이백오십 도죠. 자, 그러니까 아, 당연히 X 물어봤겠지라고 하면서 여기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 백십 도라고 쓰면 안 된다. 그러니까 원에서는, 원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수학에서는 각이라고 하는 거는 자, 이렇게 두 직선이 만든 각을 이야기할 때 예각도 있지만 둔각도 항상 같이 있는 거예요. 예각과 둔각이 같이 있는 거야. 그럼 원에서도 중심각을 물어볼 때, 자, 여기 중심각을 가지고 이 안쪽에 각 에이비오를 묻는 게 있고 바깥쪽에 중심각. 얘도 중심각이에요. 얘도 중심각이고. 그러니까 중심각을 물어볼 때 우리가 암묵적으로는 가까운 쪽, 이 삼백육십 도의 절반보다 작은 쪽을 묻는 게 일반적이지만 반대쪽을 물어볼 수도 있다. 그래서 이쯤에 C를 쓰고 이쯤에 D를 썼을 때 각 X를 묻는 중심각은 호 에이씨비에 대한 중심각이라고 하면 가장 정확한 표현이에요. 호 에이디비에 대한 중심각이라고 하면 Y의 정확한 표현이에요. 근데 이렇게 세 개짜리를 잘 안 씁니다. 두 개 가지고 호를 쓰기 때문에 에이비에 대한 호를 어디로 말하는 거냐? 여기도 호 에이비고 여기도 호 에이비잖아. 이런 부분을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음. 알겠죠? 우린 꼭 낚이지 말아요. <laughs> 자, 다음에 크기를 구하래요. A하고 B가 접점이래요. 자, 그러면 피에이하고 피비하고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여기서 만들어지죠? 자, 그러면 백팔십에서 육십이를 뺀 백십팔 도를 이로 나누면 X의 각의 크기가 나오겠다. 자, 피에이하고 피비가 같으니까 칠십 도, 칠십 도, 백사십 도. 그럼 X는 백팔십 빼기 백사십, 사십 도의 각을 찾으면 되겠다. 자, 여기서 이렇게 풀어도 돼요. 자, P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버려요. 그럼 아까 이 선은 이게 보조선 그리지 않아도 이렇게 연결을 하면 수직 이등분 되겠죠. 그럼 여기가 절반각 삼십일 도니까 더하면 구십 도죠. 이렇게 해서 X가 오십구 도예요. 이렇게 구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용할 수 있는 도형의 특징은 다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자, 핵심 문제의 길이를 바로 같이 가볼게요. 자, 피비의 길이를 구하래요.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 팔이라고 하는 건 오비의 길이이자 바로 누굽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가 팔이래요. 그러면 팔, 십오, 십칠인 오피 길이가 나오고 팔 빼니까 피비 길이는 구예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구십 도가 되고 얘가 반지름인 거 알아? 그걸 가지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써먹으라는 소리입니다. 자, 삼, 삼, 구 보이죠? 음. 자, 이렇게 생긴 원이 있어요. 자, 요런 원이 종종 등장을 할 텐데, 자, 그러니까 이 정식 명칭이 빠졌는데 알고 갑시다. 그러니까 원이 중심이 같은 원을 동심원이라고 불러요. 중심이 같은 원들. 그러니까 우리가 점점 수학에서도 저 한자 표현을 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는 이런 건 선생님이 예전 표현들이에요. 선생님 학창시절 배웠고, 아, 불과 한 짧으면 십 년, 아, 짧으면 한 오 년 전에 사라진 용어들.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자꾸 자꾸 수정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용어들도 똑같이. 선생님이 제일 안타까운, 개인적으로 제일 안타까운 수학 용어 중에 표현은 이 표현이 선생님 개인적으로 아쉬워요. 선생님 학창 시절에는 음, 소수와 소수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이 소수는 영 점 일이 유한소수, 무한소수 그거고, 얘는 약수가 일과 자신뿐인 그 소수예요. 그러니까 표기법이 달랐어요. 근데 지금 그냥 둘 다 소수, 소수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읽을 때 선생님이 오히려 그냥 아직까지 그 습관으로 얘는 소수, 얘는 소수 이렇게 읽습니다. 발음으로. 그러니까 이런 표현법들. 그러니까 사이시옷에 대한 변화가 국어 표기법 때문에 수학에서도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여기는 아직 사이시옷이 살아남아 있는데 이 소수에서의 소는 사라졌어요.
<laughs> 사이시옷은 아닌 거지, 정확하게는. 아. 자, 그러니까 우리 말에 이제 외래어 표기법도 변화하는 것처럼 그런 겁니다. 아직 입에 익지 않는 게 이제 튀르키예. 튀르키예 힘들어요. 어. 언, 언제쯤 익숙해질까? 아. 이게 진짜 선생님 학창 시절에 중이 때 바뀐 걸로 기억하는데, 읍니다의 국어 표현이 습니다로 바뀐 게 선생님 학창 시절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 과도기에 있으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습니다로 바뀐 걸 배운 사람들은 당연히 이게 틀린 표현이고 이게 맞는 표현인 걸 알고 본단 말이야. 그런데 이미 졸업한 사람들은 이걸 배울 기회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열심히 뉴스에서 바뀐 걸 말을 자주 해줘야지 이 변화를 알 수 있는데, 사실은 선생님이 그때 뉴스를 안 본 것도 있겠지만 뭐 특별하게 바뀐 표기법에 대한 거를 일반인들, 특히 이제 졸업을 하고 나면 접할 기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뒤로도 많은 국어 표현들이 바뀌었겠죠. 선생님 졸업하고도. 그래서 지금 내가 맞나 틀리나 이런 표현들이 <laughs> 아직 있어요. 어, 자꾸 찾아봐야만 아는 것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국어 학, 학회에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 홍보를 좀 잘해주면 좋겠어. 우리말 바꿨는데 알려줘야지. 쓰던 사람들한테. 어? 자, 어쨌든 이제 동심원은 중심이 같은 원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중심이 같은데 뭐가 다르겠다? 반지름이 다르겠다. 그럼 이제 반지름의 정보를 적극 활용하라는 겁니다. 반지름. 자, 그러면 지금 편의상 큰 원과 작은 원이 중심 O로 겹쳐 있어요. 큰 원을 씨 원, 작은 원을 씨 투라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삼이라고 하는 건 바로 작은 원의 반지름이고요. 이 오디, 오라고 하는 건 큰 원의 반지름이죠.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을 어디다 갖다 써도 된다? 오에이나 오비에 갖다가 써도 되겠다. 이런 얘기죠. 음, 자, 그러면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큰 원 씨 원에서 보던 현과 반지름. 그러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사의 길이가 나오고, 그럼 에이비의 길이 팔인 거 되겠죠? 자, 원 넓이 얼마입니까 그러면? 자, 씨 원의 넓이는 이십오 파이입니다. 씨 투의 넓이는 구 파이죠. 자, 숫자가 나오면 쉬워요. 자, 그러면 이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씨 원 넓이 빼기 씨 투 넓이죠. 자, 그래서 문자가 아닐 때도 가셔야 돼요. 어, 자, 요 길이가 A, 요 길이가 B일 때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뭐다? A제곱 빼기 B제곱 파이, 이런 식으로 구하겠다라고 하는 정보.
자, 그래서 큰 원의 현이 작은 원의 접선이 되는 상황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음. 피큐는 육, 오큐는 삼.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은 구. 음. 자, 그러면 삼과 구 이용해서 에이큐 길이 구한 다음에 두 배 되겠죠? 음. 자, 삼 번. X값 구하래요. 일 번의 X는 각입니다. 자, 육십팔 도. 여기도 육십팔 도. 두 배 하면 백삼십육 도. 백팔십에서 빼면 X의 값이 나오겠다. 자, 이 번. 팔. 그럼 여기도 팔. 그럼 오피는 십칠. 팔. 비피 십칠. 비피 얼마? 십오. X는 십오. 음. 오히려 이제 어떤 위치인지만 알면 도형 문제는 푸는데 시간이 굉장히 짧게 걸리죠.
네.
음. 그래서 시간 차이가 많이 나요.
아,
도형 파트에서의 문제풀이가 어, 시간 차이가 많이 나요. 자, 다음 그림에서 자, 처음 등장했던 그 접선과 사각형 상황입니다. 각 P의 크기는 얼마다? 더해서 백팔십, 육십 도. 자, P의 일을 구하래요. 자, 이 상황이 나온 겁니다. 이 상황이. 자, 그러면 여기가 육십 도, 백이십 도 왜 나온다 그랬어요? 오에서 P하고 연결하면 육십 도, 삼십 도 특수한 직각 삼각형이 이렇게 등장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 육십 도짜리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 거예요. 일 대 이. 그럼 여기가 이십. 일 대 루트 삼, 십 루트 삼. 자, 이렇게 해서 피에이의 길이가 나오겠다. 정보가 하나밖에 없는데 구하래? 아, 특수각을 이용하라는 얘기다. 자, 그러니까 백이십 도. 우리가 알고 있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뿐만 아니라 이 녀석의 여각이라고 불러요. 더해서 백팔십 도 나오는. 자, 얘네들도 모두 특수각처럼 활용을 해야 되는, 아, 이게 나왔다는 얘기는 여각을 이용하라는 소리구나. 음, 이런 건 절반 나누면 육십 도니까 어, 절반 각도 이용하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눈치를 채야 돼요. 삼십, 사십오, 육십 관련 각이 나오면 무조건 저걸 써야 된다는 뜻이니까 일 번 각 P에 대한 질문이 없어도 찾아가야 됩니다. 자, 오 번 그림이에요. 자, 아까 마지막으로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삼각형 P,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를 한번 잘라볼게요. 자, 그러면 얘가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에이씨와 같은데, 이때 요 비씨의 길이랑 같은 거는 비에프 더하기 씨에프, 비에프 더하기 씨에프라고 한다면 비에프의 길이가 누구랑 똑같다? 비디랑 똑같다. 자, 그러면 요게 비디로. 다음 씨에프의 길이는 누구랑 똑같다? 어, 씨이의 길이랑 같다. 자, 그러면 에이비 더하기 비디는 누구다? 에이디가 된다. 씨 더하기 에이씨는 누구다? 에이이가 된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삼각형의 둘레 길이가 접선 둘의 합과 같아요. 요게 이제 공식처럼 익혀지시라고 지금 유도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쌤이 표현을 하는데 내가 점 A야. 접선, 삼각형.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요게 에이비씨고요. 접선 둘의 합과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해되겠죠? 어, 요게 접혀서 여기로 오고 요게 접혀서 이렇게 온 겁니다.
네.
음. 자, 그러면 삼각형 둘레 길이가 다 더했더니 이십이군요. 자, 그러면 얘가 이십인데 둘은 길이가 같으니까 십 더하기 십, A의 길이는 절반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육 번 문제가 어, 이제 접선의 길이를 따라가는, 자, 이렇게 반원과 사다리꼴, 원과 직사각형 이런 애들이 자주 등장해요, 이제. 자, 일단 이 에이비씨디라고 하는 도형이 무슨 도형인지를 알아봐야 돼요. 에이비씨디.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죠. 어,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뭡니까? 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주로 많이 봤던 그림의 배치는 이런 배치입니다. 음. 자, 이렇게 나온 배치에서 자, 에이비의 길이, 에이디의 길이가 사고요. 비씨의 길이가 구라면 이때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그럼 여기를 이렇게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사, 여기는 오. 그럼 누구를 알면 돼? 요 씨디의 길이를 알면 에이비의 길이가 나오겠죠. 자, 접선이 지금 그린 보조선이 어디냐? D에서 비씨에 그린 수선의 발인 거예요. 자, 그럼 무슨 정보를 쓸 수 있냐? 자, 여기가 사래요. 점 D에서 A까지와 E까지가 같죠? 여기가 사예요. 점 C에서 B까지의 접선 길이와 E까지가 같죠? 여기가 구인 겁니다. 그래서 이 길이를 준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를 찾아내고 나면 자, 이제 오, 땡, 십삼. 이렇게 해서 십이라고 하는 이 길이를 이렇게 찾아내는 그런 패턴이에요.
자, 다시. 자, 여기서 우리가 음, 알아봐야 될 정보. D에서 A까지, E까지 같다. C에서 B까지, E까지 같다. 그 다음 A, B의 여기가 각각 수직이니까 D에서 수직인 선을 이렇게 평행이자 길이가 같은 걸 그려주면, 자, 요 길이 같은 직사각형이니까 사가 되고 오가 되고, 자, 그러면 십이의 길이를 찾을 수 있다. 이런 뜻인 겁니다. 그러면 이게 십이가 에이비의 길이니까 그럼 반지름 얼마인 거예요? 육인 거죠. 어, 그러니까 반지름을 물어볼 땐 에이비 길이 구해서 그 절반을 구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사다리꼴이 나왔는데 이 원을 완성해 볼까요? 그러면 어? 이거 뭐야? 포켓몬? <laughs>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접선이 더 연장되면, 자, 이 그림이 방금 전에 우리가 그린 그림과 같은 원리를 담은 그림이에요. 반원만 나올 때도 있지만 전체의 온전한 원과 사다리꼴이 다시 나왔다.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반지름이에요 라고 하는 정보를 그대로 우리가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음, 얘네들이 음, 직사각형을 만들면 여기가 접선이 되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정보들을 우리가 취해서 문제를 접근을 한다. 음, 어떤 그림이 나오더라도 구십 도인 사다리꼴과 요 디이와 디에이, 그다음 이씨와 에이비가 같아요라고 하는 요 성질을 같이 섞어서 쓰는 겁니다. 자, 요 그림은 이제 방금 전 그림과 정확하게 같네요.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사다리꼴의 넓이는 에이비의 길이만 구하면 전체 넓이가 나오겠죠? 자, 그러니까 육이면 여기 육이고 삼이면 삼이고, 자, 요렇게 그려주면, 자, 여기가 삼이니까 삼, 구. 자, 그러면 요 길이 나오겠죠? 자, 요렇게 해서 에이비 길이 구해서 넓이는 음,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이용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연습해 볼게요.
네.